크고 작은 사각형의 개수 구하는 방법 어떻게 하면 쉽게 볼 수 있는지, 응? 어떻게 하면 될까? 첫 번째, 번호를 매기는 거야. 1, 2, 3, 4 이렇게. 그래서 한 개짜리, 두 개짜리 하는 거야. 한 개짜리 몇 개? 몇 개?
네 개.
네 개. 네 개지? 한 개짜리 네 개. 1, 2, 3, 4. 그럼 두 개짜리 몇 개? 1, 2, 3, 4, 3, 1, 2, 4. 네 개. 세 개짜리는 사각형이 아니지? 네 개짜리 있어 없어? 1, 2, 3, 4. 다 더하면 9개지가 되는 거지. 이런 방법이 있어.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도 1, 2, 3, 4, 5, 6. 여기도 해봐. 자, 한 개짜리 몇 개? 6개. 두 개짜리 몇 개 있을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있지. 그 다음 세 개짜리 사각형도 있을까 없을까? 있잖아, 이렇게. 1, 2, 3, 4, 5, 6. 두 개. 네 개짜리 있을까 없을까? 이렇게, 이렇게. 1, 2, 4, 5, 2, 3, 5, 6. 다섯 개짜리 있을까 없을까? 없지. 여섯 개짜리가 그 자체 한 개지. 다 더해봐. 6 더하기 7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1이지. 18, 18개 있다는 얘기야. 어? 알겠죠? 자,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내가 아주 스페셜 방법을 알려줄게. 빨리 하는 방법이 있어. 자, 사각형이 어떻게 만들어지면은 왼쪽과 오른쪽 세로줄 두 개가 있어야지. 그 다음에 가로줄이 두 개 있으면은 사각형이 만들어져, 안 만들어져? 만들어지지? 그러니까 여기 지금 세로줄이 몇 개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? 세 개 있지? 그 세로줄이 1번, 2번, 3번 중에서 두 개 뽑는 게 몇 가지 있어? 1, 2 뽑아도 되고 2, 3 뽑아도 되고 3, 1 뽑아도 되잖아. 그럼 나 3, 1 뽑았다고 칠게. 그러면 나 이렇게 이렇게 막은 거야. 그러니까 세 가지 있지? 그리고 나오면 곱하기. 그리고 또는 연속해서 말하면 곱하기가 되는 것이고. 자, 당근색으로 줄게. 잘 들어. 자, 그 다음에 가로줄은 몇 개 있어? 한 개, 두 개, 세 개 있지? A, B, C. A, B, C 중에서 세 개 중에서 두 개 뽑으면 어떻게 돼? 예를 들어서 A하고 B를 뽑았어. 그러면 어떻게 돼? 아까 1, 3 뽑았지? 그러니까 요게 만들어지지? 자동으로 만들어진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세 가지. A, B, B, C, C 세 가지. 3 곱하기 3은 9. 아까랑 같아, 안 같아? 아까랑 같죠?
자, 그러면 이것도 할 수 있어. 이것도 마찬가지. 세로줄이 몇 개 있어?
네 개.
4개 있지. 4개 중에서 2개 뽑는 거 몇 가지? 4명이서 악수하는 거 몇 가지? 4명이 악수한다. 몇 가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가지 있잖아. 여섯 가지 곱하기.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거야. 4명이서 악수하면 4 곱하기 3, 2 곱하기 1. 나중에 4 combination 2 이렇게 배우는데 초등학생 combination 어려우니까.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얘하고 얘를 뽑았다 쳤게. 그 다음에 세로 줄 두 줄 뽑아야지. 세 줄 중에서 두 개 뽑아야지. 그래서 3C2 또는 3, 2, 2, 1. 세 가지 나와 안 나와? 그래서 18가지. 아까 거랑 답이 같죠? 에? 중에.